한 주간 순서 맡아 수고하신 여러분에게, 찬양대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 가상 칠언 중에 육, 칠언에 관하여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사십칠 면 박스 안을 보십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에 인생의 막다른 골목은 죽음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죽음의 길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길을 가는, 생명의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이 길을 이루시기 위해서 영광의 보좌 두시고 친히 낮고 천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도 성령님으로 말미암으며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부를 수 있는 것도 성령님으로 말미암게 된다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등한히 여길 수 없는 큰 구원을 확신해 주시는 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십자가로 완성하신 복음을 우리는 외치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범죄하지 않으며 주 안에서 거하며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할 자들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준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받은 것이 없이 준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거짓이지만은 이미 받은 우리 받고자 듣고도 현재 누리는 축복을 전하지 않고 침묵한다면 잘못된 옳지 않는 신앙입니다. 선악과 사건 이후에 인간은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이 일로 인해 죽음이라는 비참한 결과를 우리 인간은 맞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비록 주님은 무덤 속에 계셨으나 이날은 다 이루시고 쉬시며 내일을 준비하신 침묵의 날이었습니다. 변치 않는 믿음으로 낙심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서 충성하여야 하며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어야 할 자들입니다. 무엇보다도 그저 값없이 받았으니 그저 값없이 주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 이 사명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육언은 다 이루었다. 칠언은 아버지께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이렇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성취했다 이런 뜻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는 말은 승리의 외침, 승리의 선언입니다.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조건이 꼭 필요합니다. 그 조건이 뭐냐? 성취와 승리의 선언, 이 두 가지가 없이는 복음의 필요 조건이 상실되는 것입니다. 일을 성취하지 않고는 승리할 수 없고 그 승리를 선언하고 선포하지 않으면 아무도 승리했는지 어떠한 일이 일었는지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선교적 삶이란 예수 십자가를 통한 성취와 승리를 외치는 것입니다. 전도, 선교가 뭡니까? 전도와 선교는 예수님이 이루셨다, 그리고 승리하셨다, 이것을 외치는 것이 선교요 전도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완벽히 성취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엇을 성취했다는 말인가? 첫째, 예수님의 삶과 죽음에 대해서 이미 성경에 예언하신 대로 성취하셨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생애처럼 철저하게 계획이 되고 예언된 생애는 이 땅에 누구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기 전 이미 동정녀 탄생이 예언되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 이미 성경에 예언되었습니다.
태어나는 장소 어디였습니까? 베들레헴. 베들레헴이라는 이름까지 이미 예언된 곳에 예언된 대로 태어나셨습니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렇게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태어난 후 애굽으로 피난 가는 고난을 겪게 될 것이다. 이것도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것을 예언하셨고 은 삼십에 팔릴 것도 미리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기 전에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마침내 십자가라는 나무에 달릴 것이라는 예언된 대로 십자가 달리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범죄자 중 하나로 간주될 것이다. 이것도 이미 예언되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조차 버림받아서 우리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을 것도 이미 예언되었었습니다. 마지막에 고통 속에 목이 갈아여 초로 마시오게 될 것이라 시편에 예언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삼십 절도 계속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구약의 예수님의 생애에 대한 마지막 예언이 성취된 직후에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예언이 다 성취된 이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다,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었습니까? 이미 성경에 예언된 대로, 구약 성경이 이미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하나님의 철저하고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성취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연히 내가 나올 수 있는 마음, 내 마음이 참 지혜로웠구나, 아니 옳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도, 우리가 죽는 것도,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실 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성취된다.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누가 성취하십니까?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예수 안에서 성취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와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힘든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율법과 구원을 성취하셨다. 다 이루었다. 뭘 다 이루었습니까? 율법과 구원을 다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산상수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느냐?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고 오셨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 율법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율법은 언제나 그 성격상 완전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율법을 어떻게 합니까? 완성할 수 있는 자가 아니고 폐하려고 끼어듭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자꾸 하는 것이 바로 어리석은 우리 인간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따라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율법의 저주와 형벌 아래 놓여 있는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 받으시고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하나님의 형벌을 다 받으시고 드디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속량하셔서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영생의 자녀 된 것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여러분, 율법을 깨뜨린 사람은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때의 법은 만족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저주 아래 놓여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그 저주를 대신 받으신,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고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죄에서 속량받았다. 할렐루야. 속량했다는 이 말은 빚진 것 남김없이 백 퍼센트 완전히 해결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다 이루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빚을 다 해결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성경대로, 예언대로 다 성취했다. 율법을 성취했다. 우리의 구원을 성취했다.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는 확신에 찬 승리의 놀라운 선언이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예수님의 십자가는 확신에 찬 승리의 선언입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 때 주눅 들어 살 필요 없습니다. 기죽어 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승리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 말씀은 가상칠언의 마지막 말씀이며 주님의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는 확신의 기도였습니다. 운명하시는 그 순간까지 아버지께 대한 확신을 보여주신 기도인 것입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라는 말씀은 승리를 확신한 외침이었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확신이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신다. 이 확신이 아들 되시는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면서 예수님이 확신하신 외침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 중에 열두 살 소년 시절에 유월절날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에서 소년 예수님을 잃어버렸다가 가까스로 성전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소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모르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마지막 운명하시면서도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처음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 하심을 확신한 외침, 승리의 외침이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 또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자신을 이기고 교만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약속을 확신하셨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시편 삼십일 육 절 삼십일 오 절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기도를 맨 처음 한 것은 다윗이었습니다. 그의 생애는 말할 수 없는 역경, 절망 속에 있을 때 뭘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역경과 절망이 다가왔습니까? 이 기도 닮아, 이 기도 배워, 이 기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의 말씀은 예수님의 생애를 예언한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생명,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붙드셨던 것입니다. 구약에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고 끝까지 부셨, 붙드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확신하며 사는 자 반드시 분명히 승리할 것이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계획이요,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성취하셨습니다. 예언하신 것을 성취하셨습니다. 율법을 성취하셨습니다. 구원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승리의 선언입니다. 확신에 찬 승리의 외침이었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 말씀을 흔들리지 말고 믿고 붙잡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 지고 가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백팔 장.